Fx의 역함수를 gx라고 하자라고 나와 있네요. 그리고 g함수에 관련된 단서가 뭐냐면 g에다 a를 집어넣으면 6분의 1이 나오고 b를 집어넣으면 3분의 1이 나온대. 그리고 우리가 구해야 될 거는 g의 a, b의 값이야. 그럼 제일 처음 해야 될 건 뭐냐면 gx를 구해야 돼. 근데 gx는 fx의 역함수라고 했는데 fx를 줬어요. 그럼 우리가 구해볼게. Y는 4의 x제곱이 있어. 역함수는 어떻게 찾냐면 둘이 자리를 바꿔서 x는 4의 y가 됐거든? 이걸 로그로 표현을 하는 거야. 로그로 표현을 하면 우리 로그가 될 때는 지수는 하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y는 로그 밑은 그대로 밑으로 가서 4가 되고요. 여기 x가 들어가. 그래서 지수함수랑 로그함수는 서로 역함수 관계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얘가 gx야. 자, 여기 gx라고 쓸게요. 이렇게 정리를 했어. 그럼 두 번째는 우리가 구해야 될 게 뭔지 좀 여기다 정리를 하고 접근을 할게요. G에다가 ab를 집어넣었어. 그럼 gx는 여기 있잖아? 근데 여기다가 ab를 집어넣으면 뭐가 나오냐면 로그 4의 ab가 돼. 됐죠? 근데 여기에서 얘를 갈라내. 로그 4의 a. 진수끼리의 곱은 로그끼리 더하기로 갈라낼 수 있어. 요렇게. 놓는 이유가 뭐냐면 주어진 게 그래. 주어진 게 GA가 6분의 1이래. 그럼 집어넣어봐 여기다. 6분의 1은 로그 4의 A랑 같은 거야. 여기다 집어넣은 거야. 그쵸? 그리고 또 B를 집어넣으면 3분의 1이 나온대. 그럼 3분의 1은 로그 4의 B. 됐지? 근데 아까 우리가 바꿔놓은 거 어때? 둘이 더하면 끝나잖아. 이렇게 더하면 되죠. 그럼 얘네도 더하면 값이 나오는 거야. 자, 따라서 3분의 1 더하기 6분의 1을 하면, 자, 얘는 6분의 2랑 같으니까 뭐가 나와? 6분의 3이 나올 거고, 약분하면 뭐가 돼요? 2분의 1이 되는 거예요.